바로 카르마입니다. Bottom에 흔히 서식하는 이 도구는 내절하는 왕자님 엉덩이나 쓰다듬으며 쉴드와 이속을 싸거나 라인전에서 poking을 던지는 게 전부입니다. 가끔 속박 같은 걸 걸기도 하지만 지렸다. 사거리가 이난리인데 굳이 이걸 걸러 들어갈 이유가 없습니다. 그런데 이 스킬 자세히 보면 체력 비례 힐, 거기에 체력을 더하면 와우! 그렇습니다. 체력 더하기 체력 탱카르마입니다. 게임 시작. 선템은 연운으로 시작합니다. 상대는 광대군요. 분명 부시에 온갖 개짓거리를 내놨을 게 분명합니다. 저기만 안 들어가도 쾌적한 라인전을 즐길 수 있... 일 레벨 박스 찍었으면서 주제넘게 씨에스를 넘보는 광대 친구. 배리어 두르면서 들이대주면 아무것도 못합니다.
고
그러다 거리 주면 착취! 거기다 보막강까지 터지면서 그렇지 않은 평타 모션에 엄청난 타격감을 제공하며 롤알 맛나게 만들어줍니다. 문제는 이 보막강의 찰진 사운드가 관전 모드에서는 들리지가 않는다는 건데 편집으로 일일이 붙여넣는 중입니다.
가 대
그렇게 아무것도 못하고 착취 주머니가 된 광대 친구. 라인전을 더하다가는 노잼 스멜에 엉덩이에 땀띠가 날 것 같기 때문에 움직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때마침 물려서 도망가고 있는 우리 백정. 기동력이 좋은 만큼 안전하게 빠져나갑니다. 하지만 늦지 않게 도착했으니 백정의 복수! 야무지게 숟가락 올려서 한입하고 두 번째 딸피까지 도구를 불러 식사 한 끼 뚝딱 했으니 텔로 복귀한 top에는 십이첩 반상 미니언 웨이브가 차려져 있었습니다. 어우, 배 터지겠다. 이러다가는 맞아 죽기도 전에 배가 터져서 죽을지도 모르니 대포 정도만 적당히 조절해서 먹겠습니다. 또 깝치는 광대.
착취보막강
에 Q까지 맞춰주면 연운 스택이 더블로 쌓이기 때문에 건강에 좋습니다. 거기에 블루까지 달고 있다. 뭐냐, 씨에스 먹는데 허락 안 받고. 착취에 연운까지 dual core stack 시스템으로 야무지게 빨아제끼면 어느샌가 광대의 체력이 너덜너덜해집니다. 저걸 잡으러 무리하는 순간 에로망가 동인지처럼 박스에 둘러싸여 험한 짓을 당할 게 뻔하기 때문에 죽이지 말고 쪽쪽 빨아먹으며 라인 손해를 유도해줍시다.
음, 절대 안 잡아.
그런데 빨리고 빨리다 간이고 쓸개고 다 빼주는 우리 광대 친구. 거기에 자기 배때지를 직접 열어서 보여주는 스포츠맨십까지 선보입니다. 상대 top 내장 팔아 만든 강철 심장을 눌러주면 트리플 스택 시스템에 라인전 한층 더 역겨워집니다. 거기에 착취보막강에 강철 심장을 더한 삼박자의 화음이 청하게 울려 퍼지니 착취보막 강철 심장. 아, 이 맛이야. 한편 죽 쏘고 있는 빤스 가면 라인 swap을 슬쩍 문의해봅니다. 불렬한 광대령과 달리 상남자 원펀맨이라면 강심과 착취 스택을 아낌없이 줄 겁니다. 아, 나 방금 행복해지는 상상아. 아쉽지만 혼자 헤쳐나가 보겠다는 빤스맨. 그리고 정확히 육 분 뒤 미드는 화장실이 됩니다. 씨에스를 다 내다 버리면서 한없이 살이니 답답해 뒤질 것 같은 top라인. 그런데 갑자기 부시에서 뭐가 날아오더니 랩을 쳐맞고 하는 백정. 무슨 일인가 봤더니 mid bottom이 사이좋게 손잡고 나락을 갔군요. 똥튀기 딱 좋은 타이밍입니다. 가뜩이나 잘 큰 오공삼 괴물원들이 깽판 한번 부리니 이제 육공삼이 되었습니다. 저걸 어떻게 이기나 생각이 들지만 탱템을 산 이유가 이럴 때를 위해서였으니 mid bottom의 똥 분출쇼로 인해 서식지가 파괴된 이후로 bottom으로 유배당했습니다. 서식지가 파괴되어 갈 곳을 잃은 멸종위기종 top laner를 끝끝내 조지러 오는 원펀맨. 하지만 그가 강구한 게 있으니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살아남는 자가 강한 것. 싸대기 안면이 곤죽이 되어도 척추가 반으로 접혀도 죽지만 않으면 언젠가 기회는 오는 법입니다. 존나 이때를 위해 쌓아온 체력이다. 그리고 그 기회가 지금 찾아왔군요. 브금도 전환되며 진짜 탱카르마의 모습을 보여줄 때입니다. 근데 브금이 내게 아닌데? 야, 브금 이거 맞아? 뭐?
라고 할 뻔. 점멸딜까지 야무지게 넣어주며 마무리합니다. 팔백 원 너무 달달하군요. 잠깐 라인 좀 먹겠다니까 또 처물린 백정. 이번엔 벽을 제대로 넘는군요. 딱댐으로 뒤질걸 배리어로 세이브하며 적들의 발목을 묶어놓습니다. 막으려는 저와 뚫으려는 상대팀. 강철 심장 스택 올려주고 느긋한 시간을 보내면서 괴물딱지 원딜의 딜을 다 버텨내면 우리 팀도 상대팀도 이게 뭔가 이상하다는 걸 깨닫습니다. 약속의 삼 코어 악마의 포옹입니다. 유일무이한 탱카르마의 딜템으로 퍼뎀으로 딜을 꽂음으로써 버티기만 하면 상대를 죽일 수 있죠. 이 오백 스택의 강철 심장이 보이십니까? 버티는 건 문제가 안 되니 상대에게 확정된 죽음을 선사하는 무시무시한 아이템입니다. 용을 준비하는 상대팀 그냥 지켜만 볼 순 없겠죠. 쉴드 치러 왔습니다. 에? 쉴드로 치러 왔다고? 존나 센 방패는 총도 이기는 법입니다. 백정과의 나이스한 포커싱으로 방패를 못 들고 총이 부러졌으니 용은 쉽게 먹을 수 있겠군요. 그새를 못 참고 또 싸는 우리 팀. 부시에 대가리 꼴박하겠다는 사친놈을 뜯어말리고 존나 큰 방패로 때려 패러 갈 테니 거기 꼼짝 말고 있으라는 신호를 준 뒤 방패로 존나게 두들겨줍니다. 덜 단단한 도구는 내구도가 다해 부러졌지만 이 카르마는 다릅니다. 원펀맨을 상대로 버티면 부러져요 데스매치를 열지만 아이오니아산 좀비의 체력비례 회복을 따라올 수는 없었고 가슴팍에 항상 넣고 다니는 엄마 곁으로 떠납니다. 또 또 처물린 우리 원딜. 황급히 가보지만 저 똥 빗는 기계는 가동을 멈추지 않았고 이럴 때 쓰라고 존재하는 도구이니 미끼로 던져주고 존나게 도망가줍니다. 딸피에 눈 돌아간 원펀맨 코스프레나 저 미친놈의 괴물딱지들은 못 버텨도 이놈들은 충분히 버티니 빨대 꽂고 체력 채워주면 됩니다. 라스비안 온디.
쪼,
또 그건 못 참는 괴물딱지. 그렇게 목숨을 건 이 대일 술래잡기가 시작됩니다.
쪼,
앞라인은 그냥 체력 주머니지만 저 뒷라인이 문제입니다. 하지만 이속진과 슬로우가 공존하는 엉덩이 흔들기 최적화 챔프이니만큼 앞에는 빨대를 뒤에는 슬로우를 걸어주며 적당한 거리를 유지해줍니다.
쪼압,
만트라가 남아도니 Q 한번 굴려주고 내줄 듯 말 듯 흔들어준 게 포인트입니다. 결국 따라잡혀 척추가 반으로 접혔지만 이 회복 이른 체력 비례입니다.
쪼로로,
아! 못 죽이면 안 죽습니다. 지들도 왜 안 죽는가에 대한 의문을 표하면서 끝까지 따라오는 모습, 그런 마음가짐을 칭찬해주며 음. 어떻게든 따라오려고 발악을 해보지만 엄마가 신지드 따라가지 말라는 것만 가르쳐줬지 카르마 따라가지 말라는 건 안 가르쳐줬나 봅니다. 다시 거리가 가까워졌으니 신나게 농락했으니 이제 우리 팀 먹이로 던져줄 차례입니다.
쪼.
한 턴만 더 버티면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을 겁니다. 이게 뭔 개짓거린가 싶지만 일 분 십 초를 넘게 농락한 끝에 무려 우리 똥 빗는 기계가 부활을 해서 왔고 상대는 부활 시간이 꼬여 사 대 삼으로 한타를 족발라버리는 기적의 교환을 성공시켰으니 바론 뚝딱 해치워주고 용까지 먹었습니다. 여전히 꼬여있는 상대팀 말 못하는 벙어리 친구 강철심장 스택으로 만들고 버리면 비명도 못 지르고 죽어나가니 강심 천이백 스택에 체력 육천짜리 카르마가 탄생했습니다. 그냥 서 있는 것만으로도 본대와 고립된 코스프레나 남정네들에게 둘러싸여 험한 짓을 당하는 것으로 뚜벅이에게 가장 어울리는 최후를 맞이합니다. 우두머리가 없는 팀은 패잔병일 뿐 속수무책으로 꺾일 수밖에 없습니다. 네가 뭘 할 수 있는데? 네가 도망가는 거 말고 뭘 할 수 있냐고 이 족밥 새끼야. <laughs> top 카르마 어디 데려가? 어디로 찍으러 가야 돼? 존나 재밌습니다. 당장 하십시오.